첫 번째, 붉은 피망. 피망은 비타민C가 매우 많이 들어간 음식으로 특히 붉은 피망에 훨씬 더 많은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요. 또 피망에는 베타카로틴이 매우 많이 들어가 있는데 베타카로틴은 피부주름 개선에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해요. 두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화장품에도 많이 활용될 만큼 피부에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보카도에는 바이오틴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건조한 피부나 모발에 수분 공급을 도와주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또 비타민 E가 매우 풍부해 먹어도 좋고 피부에 발라도 효과가 좋은 음식이에요. 세 번째, 연어. 연어는 특유의 붉은색을 띠는 아스탁산틴이라는 성분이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된 피부를 재생시켜주고 피부에 색소가 침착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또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톤 개선과 탄력을 도와준다고 해요. 네 번째, 석류. 석류는 여성 호르몬과 거의 구조가 같아 갱년기 여성의 건강보조식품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천연 식물 호르몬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를 젊게 유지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준다고 해요. 다섯 번째, 고구마. 고구마는 채소류 중에 비타민 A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합니다. 비타민 A는 피부 손상을 막아주고 피부의 습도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 피부 보습에 매우 좋다고 해요.